암 수술 후 딸과 사위가 한 말 소름 끼쳐요. 저는 오래전 이혼 후 혼자서 열심히 일하며 딸 키워 결혼까지 시켰어요. 제 소원은 제 명의로 된 작은 집 하나 갖는 거였죠. 그런데 사위는 몇 년째 공무원 시험 핑계로 백수에 딸은
엄마, 당분간만 좀 도와줘.
그래서 매달 생활비 보태주고 주말마다 손녀까지 봐주느라 쉬지도 못했어요. 그러다 몸이 무너져 초기암 판정받고 수술했어요. 입원 기간 동안 딸이 딱 한 번 얼굴만 비쳤네요. 퇴원 후 애들이 먹을 걸 싸들고 와서 그래도 고맙다 싶었는데
엄마, 우리 아파트 분양받고 싶은데 돈이 모자라. 좀 도와줘.
너희도 알다시피 내 소원은 내 집 하나다. 생활비 보태기도 벅찬데 내가 아픈 탓에 더 힘들어진 거 알지 않니? 그때 사위가 인심 쓰듯 한다는 말이
장모님, 정 그러시면 방 하나 내드릴게요. 저희한테 적금 넣는 거라 생각하세요. 어차피 나중에 저희 주실 거잖아요.
그 순간 피가 거꾸로 솟았어요. 몇 년째 알바 하나 안 하고 뻔뻔스럽게 이런 말을 해. 내 노후 자금 니네가 이래라 저래라 할 자격 없다. 이제부터 너희 생활비도 알아서 책임져라. 제가 잘 말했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